안녕하십니까, 할배입니다. 어, 오늘은 보유 종목, 관심 종목 차트를 쫙 봤는데 특징이 있는 날은 안 갔습니다. 별로 저 사실 할 말이 없다는 얘기죠, 이 얘기는. 그래도 우리 보유 종목하고 그 관심 종목만 한번 차트 한 번씩 열어보겠습니다. 셀트리온 오늘도 저 일봉상 오이평이 삼십사 분의 오십오 이평 일봉의 오이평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오이평 갔다가 눌러버렸습니다. 이 위로만 올려놓으면은 상당히 분위기는 좋은데 아직까지 때가 안 됐나 봅니다. KT&G는 보면은 이 오이평 우위로 올려놔 버렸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강했고요. 좀 그림이 상당히 KT&G는 좋네요. 신흥 에스이씨도 좀 올라가면서 힘은 좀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한 파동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고요. 이쪽에서 근 일 년을, 일 년을 횡보하다가 일 년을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끝나지는 않겠죠, 이렇게. 그래서 이거는 파동을 좀 그림에 갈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고요. 항공우주 이 부분에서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이 있더니 그 소식이 해결되는 것 같은 모습이 보입니다. 비행기 수출이 팍팍 돼갖고 이게 쫙 한번 날아가면 얼마나 좋을까요? 현대모비스는 이렇게 오일선에 걸쳐놨습니다. 이렇게 일봉 오일선에 다 걸쳐놨습니다. 헬스케어는 헬스레 셀트리온과 거의 비슷하고요. 조금 더 올라가긴 했는데 그 의미 별로 없습니다. 이거는 셀트리온 제약이 차트가 괜찮습니다. 훨씬 낫네요. 지금 만약에 삼형제 중에서는 이 주식이 가장 낫습니다. 삼성 에스디에스 또 별로 의미 없이 조금 올라갔습니다. 고바이오랩은 오늘도 조금 조정을 받았고요. 삼성전기, 한국전력, 대우조선해양은 뭐 비슷합니다. 그래프가, 차트가. 대상도 비슷하고요. 오늘은 뭐 두서없는 녹음 이거 내보낼까 안 내보낼까 고민이 됩니다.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.